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 고수 백 퍼센트입니다. 이번 영상 샌드박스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샌드박스 현재 alt 시장이 조금씩 조정을 받고 있는 시점에도 계속적인 양봉 패턴으로 우상향 지금 상승 나오고 있었습니다. 현재 거래량도 어느 정도 받쳐주면서 상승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현재 샌드박스 지금 이 구간에 진입을 해도 괜찮을지, 그리고 기존에 이 구간에서 혹시 물려 계신 분들께서 어떻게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 샌드박스 매매 타점이라든가 어느 정도 가격대에서 매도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 정확하게 다시 한번 영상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일봉으로 봤을 때는 계속적인 우상향 패턴으로 상승 계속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지만, 현재 일봉 차트로만 봤을 때 길게 놓고 봤을 때는 이천이십삼 년 올해 중반까지의 저항 구간 retest 계속하고 있다라고 현재 보여주고 있고, 그렇다면 일봉 차트로 봤을 때는 계속적인 상승폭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지만, 일봉 차트로 보는 게 아니라 낮은 프레임의 네 시간 봉을 한번 체크를 해보게 되면 어? 네 시간 봉에서도 지금 현재 기존의 저항 구간 뚫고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거 계속 상승 나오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현재 계속적인 상승폭을 보는 게 아니라 어디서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재상승할지, 아니면 지금 현재에서 계속 상승 나올지 이 부분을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낮은 프레임에 한 시간 봉을 또 다시 한번 체크해 봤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지금 살짝 조정 주고 난 이후에 현재 상승폭 주고 있죠. 상승폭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상승이 나왔던, 지지하고 횡보했던 이 구간과 상승 났던 이 구간을 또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여러 가지 패턴 중에 피보나치 수열로 한번 그 패턴으로 체크를 해봤더니 현재 지지되는 구간과 횡보하는 구간과 상승 났던 구간을 딱 체크해 봤더니 오십 퍼센트 구간, 육십 퍼센트 구간 정확하게 맞고 밑에 꼬리 달고 팔백오십일 원 가격대 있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간과 이 구간 사이에는 진입을 해도 무방하다, 진입 가능하다. 그렇다면 내가 신규 진입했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가격대에서 일단 매도를 해야 될까? 단기적으로는 이 가격대에서 매도를 하는 게 가장 적정하다. 단타로 접근하셔도 이건 무방하다라고 말씀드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타로 상승 나고 난 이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중반 그 저항 구간 뚫기 위해서 retest 계속 하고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렇다면 이 구간 뚫고 더 상승할 것이냐? 분명히 상승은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지만 그거는 그 시점에 맞춰서 차트의 흐름과 지지되는 구간, 매매 패턴을 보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샌드박스에 있는 세력들도 막무가내로 펌핑 주는 게 아니라 이런 지지되는 구간들을 보고서는 얘네들이 상승과 조정을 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도 동일하게 그 패턴에 맞게끔 대응해 가면서 손절가 잡고 목표가 잡고 들어가지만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에서 내가 관망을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더 끌고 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신규 매수, 그 다음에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제가 매매 패턴이라든가 지지되는 흐름들 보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혼자서 끙끙 앓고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샌드박스 공략하시자고요. 충분히 이 구간에 들어가셔서 먹고 나올 수 있고 그 다음 기존의 저항 뚫고도 분명히 상승 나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십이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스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백 퍼센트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팔일 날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삼백칠십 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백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십이월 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십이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일구 오칠팔이 번으로 삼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십이월 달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십이월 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